日本貿易振興機構ソウル事務所のエノモトと申します。えー、本日はあのこのような会にお招きいただきまして、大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私の方からあの各国制度に対する日本企業からの要望ということで、えー、ご説明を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えー、まずあの最初にですね、えー、簡単に、えー、アイピージーというものについてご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えー、日本企業は世界各国で知的財産権の保護を推進するために、まあ、各国の現場においてですね、えー、企業間の情報共有、あるいは意見交換の場として、えー、業種を横断するような形でグループ活動を行っています。で、このような活動のことを、えー、海外における日系企業情報交換グループとしてアイピージーと呼んでおります。えー、こちらの図にありますように、まあ、現在は世界じゅうにかこく、えー、例えば中国ではさんか所ありますので、えー、全体でじゅうよんか所で、えー、活動を行っております。で、こうした各国でのアイピージー活動を通じまして、えー、その国の制度や、えー、政府の運用について情報交換、まあ、企業の間での情報交換をしましたり、えーまあ、例えばその、えー、模倣品被害に対する各企業でのですね、えー、対策事 項を紹介し合ったりする、えーまあ、したりとかですね、あるいは、まあ、あの各国の制度、運用が、 えー、企業の障害になっていると考えられるとき には、その 改善を現 地の政府に対して、えー、要請したりしております。
정보 교환을 한다던가, 예를 들면 모방품에 대해서 각국의 피해에 대해서 대책을 서로 소개한다거나, 그리고 각국의 제도의 운용이 기업에 장애가 됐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그 개선을 그 현재 정부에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で、韓国におきましても、昨年のしがつにですね、えー、韓国アイピージーの 活動を始めました。
어, 한국에서도요, 작년 사월에 한국 아이피지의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えー、それまでは韓国ではアイピージー活動を行っていなかったんですけれど も、昨年のしが つに このアイピージー活動が始まりました。
그때까지 아이피지는 활, 아이피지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요. 작년 사월에 시작이 됐습니다.
えー、韓国アイピージーでは韓国特許 庁、あるいは韓国の関税庁、えー、それからその関連機関などと 連携を進めまして、 えー、例えば模倣品の撲滅に向けた韓 国政府のの取り組み を行っております。
한국 아이피지에서는 한국의 특허청이나 한국의 관세청, 에, 그리고 관련 기관 등의 연계를 진행을 해서 예를 들면 모방품의 그 박멸을 위해서 어, 한국 정부와 노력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で、 この韓国アイピージーの事務局を、えー、私どもジェトロソウル事務 所が担っておりまして、えー、知的財産に 関する無料法律相 談、無 料法律相談、まあ、日本語で書いておりますけれども、えー、知的財産に関する無料法律相談 や企業間の情報交換のための交流会、あるいは研究会、開催したり、えー、 あるいはまあ韓国 政府との 連携の窓口となって、政府 情報な ど韓国政府の情報を日本企業に伝える 役割などを担 っております。
이 한국 아이피지 사무국을 저희들 JETRO 서울 사무소가 맡고 있고요. 지적재산에 관한 무료 법률 상담이라든가 기업 간의 어떤 그 지적재산에 대한 그런 상담이라든가 하는 그런 정보 교환을 위한 그 연구회, 교류회 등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와의 연계를 하기 위한 그런 창구 역할도 어, 하면서 어, 한국의 정부의 정보를 일본 기업에 전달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で、こう したアイピージーの活動をしていく中でです ね、日 本企業、たくさん の日本企業か ら韓国の制度に対する改善要 望をいただいておりますので、今日はそれについて具体 的に一つ一つ お伝えしたいと思 いま
이러한 아이피지의 활동을 하는 가운데 일본 기업, 어, 많은 일본 기업으로부터 각국의 제도에 대한 개선 요망사항을 어, 저희들이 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えー、まずはこちらですけれども、韓国、そして日本に関し まして、えー、意匠の保護期間の長期化を、 えー、日本では検討しております。
먼저 이 페이지를 보시면요. 한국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의장의 보호 기간의 장기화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デザインブランディング、あるいは不正
design branding 혹은
えー、あるいはまあ不正商品の排除、そのためには、えー、権利期間の存続、えー、権利存続期 間の長期化というのは不可欠であり まし て、また、えー、国 際的に見ても、えー、意匠の保護期間は長期化の傾向にあります。
혹은 부정상품의 배제 등을 위해서는 권리 존속 기간의 장기화라는 것은 아주 불가결한 일이고요. 또 국제적으로 봐서도 의장의 보호기간은 장기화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国際調 和の観点につきまして、各国のデザインの発展のためにも、 権利存続期間の 長期化が必要だと、中国では考えて おります。
국제 조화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각국의 디자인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권리 존속 기간을 장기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また、意匠権は、最初の権利の類似範囲で、次の世 代、そしてさらに 次の世代の製品に承継されるデザインを保護して いる 場合もあります ので、その実施期間が全体としてじゅうねん を超えるものが 多数あります。
또 의장권, 디자인권인데요. 최초의 권리의 유사 범위 내에서 다음 세대 그리고 그 다음 세대의 이 제품에 대해서 계승이 되도록 하는 그런 디자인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시 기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 십 년을 넘는 것이 다수 있습니다.
こうしたことから、こうしたことか ら、 韓国および中国の意匠制度は、継承デザインの保護が未整備ではないかというふう に中国では考えてお ります。
어, 따라 이런 점으로 볼 때 한국, 중국의 의장 제도는 계승 디자인의 보호가 정비가 조금 아직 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라고 저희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他 国の状況 状況を見まして も、意匠権の、えー、権利保護期間は国際的に見ても長期化の傾向にありますことか ら、 えー、国 際調 和の観点からも、 えー、中国で権利の長期化というのをご検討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다른 나라의 상황을 봐도 의장권의 권리 보호기간은 국제적으로도 정, 장기화되고 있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그런 조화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어, 꼭 검토를 좀 해주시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続きまして、えー、中国に関しまして、えー、意匠の意匠の図面の整合性認定の緩和を要望いたします。
계속해서 중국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의장 도면의 정합성 인정의 완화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中国で は意匠の本質に影響のない細かい部分、例え ば図面エッジがほぼ重なって見えない部分の二重線化、要求などについ て、まあ、その不一致が拒 絶理由とされることが極めて多くありまして、 まあ、課題 としては、数多く用いられています。
중국에서는요, 의장의 본질에 영향이 없는 아주 미세한 부분, 예를 들면 어, 그 비즈의 요철이라든가 엣지가 거의 그, 어, 결, 그, 엣지가 거의 겹쳐서 보이지 않는 부분의 이중선화와 같은 이런 요구에 대해서는 불일치가 거절 이유가 되는 것이 많습니다.
中 国出願で は図面の 細部とか、えー、細部における整合性の要件 が厳 しいため、 えー、特 に問題となっていると いうことです。
어, 그 세부에 대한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아주 그 기준이 엄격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완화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審査基準におきまして、えー、意匠の本 質に関わらない部分の図 面の間の 整合性の緩和を お願いしたいと思います。
심사 기준에 대해서는 의장 본질에 관련이 없는 부분의 도면 간의 정합 요건의 완화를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この 点について日本の場合 ではですね、えー、意匠審査基 準の中で、まあ、たとえ不備があったと しても、具体的として認められる場合につい て記載して おりまして、図面 の整合性 に関しての判断、判 断例を説明会 などでも、えー、広く例示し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
이 점에 대해서 일본에서는 의장 심사 기준이 예를 들어서 아주 완비가 되지 않다 하더라도 구체적인 의장에 대해서는 인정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기재가 되고 있고요. 도면의 정합성에 대한 판단의 예를 설명회 등을 통해서 아주 폭넓게 예시를 하고 있습니다.
また、あの韓国ではデザイン基準、デザ インの審査基準が改 正されて、 図面の整合性に関する基準が緩和されていま すので、そういったことも、えー、中国も参 考にしていただければと考えております。
또 한국에서는요, 디자인 기준, 디자인의 심사 기준이 개정이 되어서 도면의 정합성에 관한 기준이 완화가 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중국에서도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えー、続きまして、中国に関しまし て、えー、広告表示制度により、意匠図面の公 開を登録か らさんねん程度遅らせることが可能になるということをご要望いたします。
계속해서 중국에 대해서 어, 광, 그 공고 연기 제도에 대해서 의장 도면의 공개와 등록으로부터 삼 년 정도 연기가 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을 요청을 드렸습니다.
デザイン開 発が、デザイン開発の競争が、まあえー、加速する中で、まあ、未発表の製品の意 匠図面が広 報に掲載されるこ とによっ て、出願人の現行製品の買い控えが起こったり、あるいは、えー、製品販 売以前にその意匠が模倣行為にさらされる、そういった 弊害を もたらして います。
어, 그 디자인 개발 경쟁이 가속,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발표가 아직 되지 않은 상품, 제품들에 대한 의장 도면이 아주 공개적으로 어, 게재가 되기 때문에 출원인의 그런 현재의 제품을 어, 그 사는 것을 좀 꺼린다거나 아니면 제품 개발 이전에 해당 의장이 모방됨으로써 하는 모방되는 등의 그런 폐해가 가져와지고 있습니다.
これはたとえ先願主義であったとしても、出 願を遅らせる 必要性を企業にもたらしてしま う。出願人のデザイン開発の成果につきまして、権利害の利益を図るという ことは、 中国におかれましてもデザイン発 展の中国のデザイン発展に貢献すると思いま す。
출원의 그런 그 지연을 시키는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는 출원인의 디자인 개발 성과에 대해서도 중국의 디자인 개발에 공헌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先願主義の中でこうした問題を解決するために、広告表示制 度によって、意匠図面の公開を登録からさんね ん程度遅らせることができるようにお 願いしたいと思います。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선출원주의 안에 에, 그 이렇게 의, 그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고 지연 제도에 의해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えー、続きまして、また中国についてで すけれども、えー、中国に関しまして、意匠の創作非容易性の判断基 準を、例え ば日本の審査 基準のよ うに、適用類型、具体的 事例及び 判断主体を含めた形で、審査指南にて、えー、において明確に示されることを希望いたします。
다음은 중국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요, 의장의 창작 비용이성의 판단 기준을 예를 들면 일본의 심사 기준과 같이 적용 유형, 구체적인 사례 혹은 판단 주체를 포함한 형태로서 심사 지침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것을 그, 그 공개하기를 어, 희망하고 있습니다.
だいさん次改正権利法の だいにじゅうさん条のに条を見ますと、特許権を、 特許権を 付与する意匠は、従 来の意匠、または 従来の意匠の特徴 の組み合わせに比べて、明らかな相違がなければならない という項目が記 述されています。
제삼 차 개정 제이십삼 조 이 항을 보게 되면요, 특허권을 부여하는 의사, 의장은 종래의 의장 또는 종래의 의장의 특징의 조합에 비교해서 명확한 상위점이 없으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しかしながら、この明らかな相違についての基準が不 明 確であっ たり、または、えー、適用範囲が拡大しすぎるということ が起こります と、どうしても意匠権の無効が多発しまして、意匠 制度が無力化するという懸念があります。
그러나 이 그 명확한 상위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이 불명확하고요. 또 적용 범위가 확대가 너무 되게 되면 의장권의 무효가 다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장 제도가 무력화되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염려가 됩니다.
ま た、中国制度、中国の意匠制度 は、では実体審査が行われていないと いう実態がありますので、先 行する意匠の公示文献などの審 査結果が提示 されずに 権利が付与されます。
또 중국의 제도, 어, 중국의 의장 제도에서는요, 실제, 에, 실체 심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선행하는 의장의 공지 에, 문헌 등의 에, 그런 심사 결과가 제시되지 않으면 어, 그 권리가 부여되지, 어, 부여가 되게 됩니다.
そのためにさまざまな解釈による無効審判が多発 して、無用 な出願請求が増加する というような 恐れもあ りま す。
음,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에 의한 그런 무효 심판이 다발하게 되고, 어, 따라서 명확한 상위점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예에 대해서 심사 지침 등에 의해서 명확한 기준을 조금 어, 그 책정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したがいまして、明らかな相違に関する具体的な適用につ いて審査指南書などによって明確な基準を 作成いただいて、適切な運用が図 られるということを希望いたします。
적절한 운영이 되도록 어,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えー、続きまして、えー、中国に関しましてです が、えー、意匠の簡単な説明における デザインの要点の記載の 義務化をの義務化 の撤廃を希望いたします。
계속해서 중국에 관해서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의장의 간단한 설명에 있어서 의장의 간단한 설명, 개요를 기재하는 것이 의무화되고 있는데요. 그것을 조금 철폐해 주시기 바랍니다.
えー、意匠 は図面によって表されるものであり ますから、えー、文言での説明では過不足が生じやすいと思います。
의장은 도면에 의해서 표현이 되지만은 문언으로서도 설명하기에는 그 어떤 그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えー、権 利範囲の認定にそれが用いられた場合、図面とは違った解釈になることも 考えられまして、えー、 権利 の安定性や類似判断の一貫性の妨げ にもなります。
만약 이것이 도면과는 조금 다른 그 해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권리의 안정성이라든가 유사성의 판단 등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そして説 明がなくて も 特定できるものも多くありますから、 えー、意 匠の簡単な説明におけ るデザインの 要点は必要な 場合に提示す るということとしまして、その必要な場 合 の権利法実施細則にて明記することを希望いたします。
따라서 어, 설명을 하지 않아도 특정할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의장의 간단한 설명에 있어서의 디자인의 요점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한 경우에 에, 그 제출함으로써 어, 그 필요한 경우에 에, 전리법 실시 세칙에 의해 명기가 아, 되기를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またデザインの要点として、意匠の特徴を出願人が記載した場合の取り扱いにつきまし て、簡 単な説明に記載されていないことのみを理由とし て、一切の特徴が 意匠の主要部分、主要部認定から除外されると いうことのないよう に、柔軟 な運 用を希望いたします。
간단한 설명에 기재가 되지 않는 것만을 이유로 해서 미기재의 특징이 의, 어, 의장의 주요 부분 인정으로부터 배제가 되는 것이 없도록, 없도록 유연한 운영을 좀 해주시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えー、これは、えー、次はあの日本、中国、韓国それぞれの国に対し て、えー、の要望でございます。
다음은 일본, 중국, 한국 각각의 국가에 있어서 어, 요청을 하는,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
毎 年多くの意匠登録が認め られておりまして、 データベースに蓄 積された文献も 日々増加しているところであります。
어, 매년 의장 등록은 어, 이루어지고 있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축적이 된 그런 그 문헌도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日本のユーザーは分類と物品名をキーワードとしてデータベースを検索するということが多いの ですけれど も、物品名の多様な表現のため に対 応が 対象の絞り込み に苦労する ことが多くございます。
일본의 사용자들은요, 분류와 물품명을 키워드로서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할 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품명에 다양한 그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에, 대상을 이것, 어, 하나로 그 모으는데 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せめて、えー、物品名の英語検索 ができれば用語の統一、または一部の統一が実現 ができます。
에, 적어도 물품명의 영어 검색이 가능하다면은 용어를 통일한다거나 혹은 어, 일부 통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あ る いは検索演算でand あるいは or not といった 機能を利用することによって必要な情報に絞り取る 絞り取ることができます ので、利便性 が高まると思います。
그리고 검색 연산으로 and, or, not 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함으로써 필요한 정보를 어, 그 더욱더 어, 그 추출해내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더욱더 향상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英語による検索を可能にすること を、えー、 検討いただくことが望ましいです。
영어 검색을 하는 것도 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을 좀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で、日本の場合、 えー、日本の特許電子図書館というものがありますけれども、その 英語サイトでは 登録番号を 入力して閲 覧することのみが可 能で、
어, 일본의 경우는요, 특허 전자도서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 사이트에 가게 되면요, 등록 번호를 입력해서 열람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분류라든가 물품명을 사용한 검색도 가능함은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えー、分類や物品名を使った検索もでき ます。えー、中国、えー、サイトの権利検索システムや知識産権 出版社の、えー、シーエヌアイピーアールでも英語の検索は可能です。
중국의 그 전리 검색 시스템이라든가 지식재산 출판사의 씨엔아이피알에서도 영어 검색은 불가능합니다.
えー、国際化を推進するため にも、ぜひ英 語での情報提供 の充実化を図っていただ きたいと思います。
국제화를 추진하기 위해서도 꼭 영어로 정보 제공을 더욱더 충실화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また、韓国キプリスでは意匠検索し て、えー、意匠公報の検索ができるので、 えー、大変便 利 で利用しやすいのですけれど も、英語で提供され る、えー、公報記載、 えー、公報記載情報の書写事項などの一部 が、えー、ハングルで明記がされておりまして、これ らについても英語表記にして い ただける と、さらに利便性が高まります ので、ぜ ひ検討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 ます。
또 한국의 키프리스에서는요, 의장 검색을 함으로써 의장 공보를 열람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단히 편리하고 이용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영어로 제공이 되는 공보 기재, 정보의 서시적 그 사항 등에 대한 일부 내용이 한글 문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영어 표기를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어, 그 검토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えー、同じくあのデータベースの関係で すけれども、えー、日本とジェイピーオーとサイポの意匠検索に関しまして、検索結果の一覧画面はサムネイル形式で表示されるようにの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검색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본과 제이피오 그리고 사이포 어, 의장 검색에 대해서 그 검색의 결과를 예, 그 썸네일의 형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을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えー、 意匠権ではですね、閲覧しつつ権利を特定する作業 が必要ですけれど も、現在のシステムでは、検索 結果一覧に図面が表示されていないことか ら、検索されたすべての 登録を一 つ一つクリックし て閲覧しなけ ればなりません。
그 도면을 열람하면서 권리를 특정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현재 시스템에서는 검색 결과 일람표에 도면이 표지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검색된 모든 등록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서 열람을 해야만 합니다.
その結果、多く の閲覧時間も費やしますし、また多くの人 間が同時間にアクセスせざるを得なくなりますので、 シス テムのレス ポンスも悪くなってきます。
그 결과 많은 열람 시간이 필요하고요. 또한 많은 사람이 동시간에 액세스를 하기 때문에 접속을 하기 때문에 시스템의 그런 그 응답 속도도 대단히 느려지고 있습니다.
検索 結果一覧 に登録番号な どとともにサムネイ ル形式の図面 が いち図面表 示されるだけでも利便性が向上するも のと考えますので、ぜ ひご検 討いただきたい と 思っております。
검색 결과 일람의 등록 번호와 같은 것, 썸네일 형식으로 도면이 한 도면만을 가지고 표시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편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続きまして、中国に関してですけれども、意 匠の実施行為と して使用を追加することを希 望いたしました。
계속해서 중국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의장의 실시 행위로서 사용을 추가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だいさん次改正政府法のだいじゅういち条 だいいっ項では、発明と実用新案につきまつきましては、実施行為 として製造、使用、販売の申し出、販売、そし て輸入のいつつが規定されております けれども、同じ条文の だいに項では、意匠の実施行為 は製造、販 売の申し出、販売、そして輸入のみっつし か規定されておりませ ん。
제삼 차 개정 전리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서는 발명과 실용신안에 대해서 어, 실시 행위로서 제조, 사용, 판매 신청, 판매 및 수입의 다섯 가지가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동조항 제이 항에서는 의장의 실시 행위는 제조, 판매 신청, 그리고 판매 및 수입, 이 네 개밖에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意匠については、今回の改 定で販売の申し出が 実施行為に追加さ れましたけれども、使用については依然として実施行為とされています。
그 의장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번에 개정에서 판매 신청이 실시 행위에 추가가 되었습니다만은 사용에 대해서는 여전히 실시 행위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そ こで、発明及び実施考案との実施 新案と、実用新案との整合を図るべく、意匠の実施行為として使用の 追加を強く要望いたしま す。
또 발명 및 실용 신안에 대해서는 그 정합성을 그 더욱 높이기 위해서 의장의 실시 행위로서 사용을 추가해 주시도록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えー、次は韓 国に関しまし て、えー、画像意匠の 出願につい て、物品と受像機が分離しているとしても、えー、その物品の一部 として画面意匠 を保護して、意匠権の取得を可 能とする、えー、 画面デザイン保護 の拡充を 希望いたします。
어, 다음은 한국에 대한 저희들의 요청사항입니다. 에, 화장 의상 출원에 대해서 물품과 수상기가 분리되어 있더라도 에, 해당 물품의 일부로서 화면 의장을 보호하고 어, 의장권을 취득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화면 디자인의 보호 확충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日本の場合には、にせんななねん施行の改 正法から、えー、物 品がその本来的な機 能を発揮で きる状態にす る 際に必 要とされる操作に使用される画面 デザインについて、えー、物 品、えー、物 品の部分の 形状、模様、もし くは色彩またはそれ らの適合に含まれるものと して保護するものとすると、えー、画面デザイン の保護対象 が拡充されております。
일본의 경우는요, 이천칠 년 어, 시행이 된 개정법에 따라서 물품이 그 본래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상태로 하기 위해 하는 다시 때 필요하게 되는 조작의 사용에 의한 화상 디자인에 대해서 가능, 어, 물품, 부분 형상, 부분 형상, 에, 모양, 에, 그리고 색채 에, 등등에 관한 보호 대상으로 된다라고 하는 식으로 어, 화면, 에, 화상 디자인의 보호 대상이 확충이 되어 있습니다.
しかしながら、韓国の デザイン保護法による、えー、画 面画像デ ザイン制度の 運用状況を見ますと、えー、画 面デザインが物品に一時具現される場合も、そ の物品は画 像、画面デザインを表示した状態で工業上利用できる意匠としてある、意匠と取り扱うとなっておりま して、えー、物品と画像との 一体性というも のが、えー、要求されているのが 現状です。
그런데 한국 디자인 보호법에 의한, 어, 그 경우를 보면은 화면 디자인이 물품에 일시적으로 구현, 구현이 되는 경우라도 그 물품은 화면 디자인을 표시한 상태의, 상태로 공업상 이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의장을, 음, 어, 디자인으로 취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물품을 그 대상으로 일체화 할, 할 것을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
そのため、例えば、ディーブ イディープレイヤーのよう な物 品で、テレビやモニターなどに、えー、 操作内容が具現される 画像デザインにつ いて 保護が必要としますと、物品をテレビやモニ ターなどとせざ るを得ないという状況 があ りまして、まあ、現 状としては画像デザインが表示されたディスプ レイなどのように、 物品を比較的包括的 な形にして出 願せざるを得ないという 状況にあります。
예를 들면 디브이디 플레이어 같은 경우인데요. 티비와 모니터 등의 조작 내용이 실현이 되는 그런 화상 디자인에 대해서 보호를 받게 하기 위해서는 물품을 티비나 모니터 등으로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현재는요, 어, 그 동영상 디자인에 표시되는 디스플레이 등과 같이 물품을 비교적 포괄적인 형태로 특정하는 그런, 어, 것을, 어, 것으로 출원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昨今の、えー、 情報技術 の発展に伴い登場してきた画面デザイ ンにつきましては、その物 品に一 般に期待される使用目的を実現するために必要なもの、であるものであっても、意匠法上保護されないという状況となっておりまして、そのような画面デザインをその物品の一部として操作し、その操作 に提供している各我々企業に とりまして、製 品開発の実情 と合致しないものとなっておりますことから、 こうした画面デザインについて、意匠意匠を 取得することを可能とする保護制度の拡充を 希望いたします。
어, 그 이와 같이 정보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등장한 화상 디자인의 경우에는 그 물품이, 물품에 일반적으로 기대되는 사용 목적, 사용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고요. 또 의장법상 보호가 되어지지 않는 것이 됩니다. 그 화면 디자인, 화상 디자인에 대해서 어, 제품 개발에 디, 그, 어, 뭐, 어, 이러한 화면 디자인에 대해서 더욱더 의장권을 취득하도록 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어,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続きまして、えー、韓国に関しましてですが、えー、同一出 願による、同一出願人によ る出願意匠の一部と同一ま たは類似の後願意匠出願の 許可を希望いたします。
계속해서 한국에 대해서입니다. 아, 동일 출원인에 의한, 동일 출원에 의한, 아, 선출원의 경우 설출원 의장의 일부와 동일하거나 혹은 유사, 어, 유사의 후출원의 부분 의장 혹은 부분, 부품 의장에 관해서 보호 대상이 되는 디자인 보호법 제오 조 삼 항에 의해서 디자인 등록 요건의 예외 규정을 창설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韓国保護法、韓国デザイン保護法の だいご条さん項を見ま すと、同一 出願人であって も全 体意匠を 出願した後に部分意匠、あるい は部品の意匠 を出願すると、第拡大され、拡大された請願によって拒絶されて登録を 受けること ができません。
어, 그 확대가 된 그런 선출원에 대해 의해서 거절이 되기도 하고요.
このため デザイン開発において、製品 全体、あ るいは個々、 製品全体、部個々の部品の順に順次デザインが決定されてい る開発実態 に合わせて、えー、適時に出願することが 困難となってい ます。
등록을 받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디자인 개발에 있어서 제품 전체 혹은 개개 에, 부품의 순으로 순차적으로 디자인이 결정이 되고 있는 경우 적절한 시기에 출원을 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また、近年の模倣品被害の増加を背景 に、市 場において 成功し た、えー、製品デ ザインの独自性の高い部分だけを模倣するといった模倣形態に対抗するために、部分意匠もしく は部品の意匠の 意匠権の取得が、えー、後から 戦略的に行えないといった問題が発生しています。
또 어, 최근 모방품의 히, 피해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배경으로 해서 시장에 있어서 성공한 제품 디자인의 독자성이 아주 높은 부분만을 모방하는 그런 모방, 모방의 형태에 대항하기 위해서 부분 의장 혹은 부품 의장의 의장권 취득이 전략적으로 어, 어, 그, 할 수 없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えー、これに ついて日本につきましては、に せんななね ん施行 の改正法により まして、同一出願人による包 含の部分意匠、部 品の意匠につきましては、 いわゆる拡大さ れた先願により拒絶されることなく登録を受けることが可能 となっています。
이 부분에 대해서 일본의 경우 말씀을 드리면요. 이천칠 년에 시행된 개정법에 의해서 동일 출원인에 의한 후원의 부분 의장, 부품 의장에 대해서는 소위 말하는 확대된 선출원보다 거절, 선출원에 의해서 거절될 수가 없고 등록을 받는 것이 가능하도록 되었습니다.
し たがって日本におい てまず、えー、全体意匠、続いて部分 意匠もしくは部品意匠の順で出願し て、そ れぞれの優先権を主張して 韓国に出願しようとすると、優先 権主張により韓国 出 願日も全体意匠、続 いて部分意匠の順になってし まうために、包含 の部分意匠もしくは部品意匠が拒絶される必要がございます。
따라서 전, 전체 의장, 의장, 그리고 부분 의장 혹은 부품 의장의 순으로 출원을 하고요. 각각 한국의 우선권을 주장해서 한국에 출원을 하려고 했을 때 우선권 주장에 의해서 한국 출원일도 전체 의장, 부분 의장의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 후원의 부분 의장 혹은 부품 의장이 거절되는 사, 그런 그 경우가 있습니다.
つきましては、部分意匠と部品意 匠の適切な保 護を図り、意 匠優先権主張に基づ く部分意匠 出願の保護を可能とするために、同一出願人による 包含の部分意匠もしく は部品意匠について、拒絶対象から除外し ていただくこと を希望いたします。
따라서 우저, 어, 우선권 주장에 대해서 어, 부, 어, 동일 출원인에 의한 후출원에 대한 어, 그 전체 혹, 부분 의장 혹은 부품 의장에 대해서 거절 대상으로부터 제외해 주실 것을 어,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中国に関しても同様なことが言えまし て、改 正権利法のだいにじゅうさん条だいいっ項 には、意匠権を付与する意匠は、従来の意匠に該当しないものであり、また、えー、出願前に、 出願日前にいかなる機関、または組 織、また は個人によっ て、えー、国務院特許行政部門に出願され、かつ出願日後 に公告された特許書類 には、同一の意匠が記載されていないものでなけれ ばならないと規定されて おります。
중국에 대해서도 동일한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개정 전리법 제이십삼 조 일 항에 의하면 의장권을 부여하는 의장은 종래의 의장에 해당하지 않아야 한다. 아, 또 출원일 전에, 출원일 이전에 어떤 기관, 조직 또는 개인에 의해서 국무원 특허 행정부문에 출원이 되었으며 또한 출원일 후에 공고되어진 특허 서류에는 동일의 의장이 기장, 기재되어 있지 않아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で、中国においては、同一出 願人であっても、全体意匠を出願した後に部品意匠を出願す ると、いわゆる 拡大された請願によって、えー、拒絶や無効 の理由とされ、保護を受けること ができます。
중국에서는 동일 출원인이라도 전체 의장을 출원한 다음에 부품 의장을 출원하게 되면 소위 확대된 선출원에 의해서 거절이나 무효의 원인이 되고요.
こ のため、改正権利法だいにじゅうさん条だいいっ 項の規定が緩 和され、 自己の出願にかかる包含、もしくは部品意 匠が保護されるようになることを希望い たします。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개정 전리법 제이십삼 조 일 항의 규정이 완화가 되어서 자기 출원에 관한 그런 후출원, 즉 부분, 아, 부품 출원이 보호가 될 것, 되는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えー、最後になりますけれども、えー、中国に関しまして、まあ、誰でも、えー、何人もですね、えー、誰でも、えー、意匠の権利権評価報告書の作成を請求可能とすること を希望い たしたと ともに、えー、裁判外の権利主張でも、えー、権利権評価報 告書を、えー、権利権者が提示する、または権利 主張を受けた者 が権利者 に権利権評価報告書 の提出を、提示を要求した場合に、権利権者に提示を義務付け ることを権利法実施細 則などに明記いただく ことを希望い たします。
마지막입니다. 중국에 대해서 누구라도 어, 누구라도 의장의 전리권 평가 보고서 작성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판 이외의 권리 주장에 대해서도 전리권 평가 보고서를 전리권자가 제시하거나 또는 권리 주장을 받은 자가 권리자에게 전리권 평가 보고서를 제출할 것을 요구할 때 전리권자에게 제, 어, 제시할, 제시를 의무화하는 것을 전리법 어, 시행 규칙 등에 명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だいさん次改正権利法のだいろくじゅういち条だいに項によりますと、権利権、権利、権利権の権利紛争が実用新案権または 意匠権にかかる場合、権利者ま たは利害関係人が人民法院または 専利事務を管理する部門に 対して、国務院特許行政部門が作成した権利権評価報告書を提出しなければならないとされて います。
제삼 차 개정 이후 어, 개정법의 제육십일 조 이 항을 보게 되면 전리권의 권리 분쟁이 실용신안권 또는 의장권에 관련이 되는 경우 권리자 또는 이해 관계자가 인민법원 또는 전리 사무를 관리하는 부문에 대해서 국무원 특허 행정부문이 제정한 전리권 평가보고서를 제출해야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権利権評価報告書制度は、権利権者が実用新案権、意匠権の有効性を主張する根拠とし て活用す ることによって、最高人民法院や専利事務を管轄する部門による迅速 な判 断が期待できると同時に、権利 乱用行為を未然に防止 する効果も期待できるも のと考え ます。
전리권 평가보고서 제도는요, 전리권자가 실용신안권, 의장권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활용됨으로써 최고인민법원이라든가 전리사무를 관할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속한 판단이 가능하도록 기대를 함과 동시에 권리 남용 행위를 방지하도록 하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しかしながら、権利法実施細則の だいごじゅうろく条におきましては、権利権者に加え、 侵害訴訟の原告適格を有するライセンシーにも、権利権評価報告書の 作成請求権 が認められていますけれど も、権利権者から権利主張を受 けた者、ある いは受ける 可能性がある者につきましては、 検索報告書の作成を請求することができないようになってい ます。
그렇지만 전리법 실시 시행 세칙 제오십육 조에서는 전리권자에 더해서 침해 소송의 원고 자격, 적격을 가지고 있는 라이센스, licensee에 대해서도 전리권 평가보고서 작성 청구권이 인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리권자로부터 권리 주장을 받은 사람 혹은 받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 검색 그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정, 청, 어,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つ きましては、誰もが、誰でもがいつでも権利権評価報告書を作成できるような仕組みを検討していただくことを希望いたします。
따라서 누구나가 언제라도 전리권 평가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검토해 주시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また、権利権の紛争、侵害紛争が生じた場 合だけでなく、 他人から警告を受けた場合 などにも、警告者側に その権利権評価報告書 の提示を要求できると。
또 전리권 침해 분쟁이 발생을 했을 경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경고를 받은 경우에도 경고자 측에 그 전리권 평가 보고서의 제출, 제시를 요구할 수 있을 것.
えー、会館総書への登録申請手続きの際にも提出を義務付けるなど、裁判外においても実用新案権、意匠権の権利行使の乱用を防止するため、権利権評価報告書の活用 の拡大を合わせて 希望いたします。
그리고 해, 해외의 경우 어, 총 어, 등록 신청 절차에 대해서도 제출을 의무화하도록 하는 등 어, 그 전리권의 평가 보고서의 활용을 더욱더 확대할 것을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以 上が日本企業の デザイン権、デザイン保護制度に関しまして ですね、寄せられた希 望、要 望でございます。
이상이 일본 기업의 에, 디자인 보호 제도에 대해서 어, 그 저희 일본 기업들이 요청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ぜひあの各 国でご検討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각국에서 꼭 검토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한국 특허청과 중국 특허청은 숙제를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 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현대자동차의 그, 이 대리를 하고 계신 한라특허법인의 민경만.